이제 그만하자, 우리. 널 만나는 순간순간이 내겐 지옥이었다고!
알았어. 네 앞에서 사라져줄게. 그러니 이제 울지 마.
내가 연우를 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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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어.
로니, 소희는 이제 여기 안 와.
버렸어.
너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? 당장 나와! 너 이제 수희 코앞이라고! 정신 안 차릴래?
난 연우를 버렸는데 나도 버렸었던 거구나. 참 웃기는 이야기지? 나에겐 악몽 같은 기억이야. 다시 꺼내고 싶지 않은 기억. 다 극복한 줄 알았는데. 그냥 외면하고 있었던 건가 봐.
꺼내고 싶진 않다곤 했지만 지금은 잘 꺼냈네.
이 이야긴 한 번도 말한 적 없었는데. 다신 못 꺼낼 줄 알았는데.
지금까지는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서 모든 걸 포기하고 숨어서 얼굴 없는 작가로 살아왔어. 근데 이젠 저기, 난 지금까지는 늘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왔어. 근데 이젠 도망가거나 숨지 않으려고. 내가 다시 무너지지 않게 내 곁에 있어줄래?